법적 카르텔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그리고 민주당에 대해서 경고를 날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게 뭐냐면 문재인 정부 때 너희가 우리 건드렸잖아. 그래서 우리 저 사법부가 상당히 피해를 받았어. 이번에 건드리지 마. 우리 언제든지 할 수 있어. 라는 난 경고를 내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근데 경고만이면은 예.
그래가지고 아, 경고 경고를 경고 이상의 것이죠. 그러니까 경고 이상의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문제를 그냥 단순하게 아 이게 그러니까 이, 저 뭐 이재명 후보가 날아가지 않으면은 우리가 어떻게든지 방어해야 되겠다 이게 아니고 이 그 대법원 대법원 여기를 갖다가 저희가 그 선거에 개입한 걸로 해가지고 강력하게 응징을 해야 된다니까요. 그러니까 뭐 확실하게 들어온 거잖아요.
아니, 그거는 저도 도- 동의하는데 경고가 아니라 결론을 낸 것 같아요.
아 그렇죠. 결론을 내린 거죠.
예.
예. 어, 너희는 저 이게 좀 못 들어와.
하겠다고 결론을 낸 것 같아요.
그리고
여기 무섭지 한번 경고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끝장내줄게.
그렇죠.
아 그렇죠.
이미 저쪽은
예.
어 그렇죠. 예.
어 끝을 볼 각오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칼을 그냥 뽑아서 보여준 게 아니라 칼을 휘둘렀어요.
예.
제가 말하는 경고가 그겁니다.
예.